나는 에이미다. 나의 부모님은 유명 동화 작가이고 한 파티에서 나는 우연히 남성 잡지 작가인 닉을 만나 첫눈에 반해버린다. 이렇게 우리는 서로의 반쪽이 되어 평생을 약속하며 결혼했다. 결혼 후 오 년이 지났고 갑작스런 경제불황 때문에 우리는 실업자가 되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사이엔 열정이 없어졌고 남편이 나한테 관심도 점점 적어졌다. 그는 누나와 공동 투자한 적자만 늘어나는 바를 자주 찾아갔다. 결혼기념일에 나는 닉에게 복수를 하기로 결심했다. 이웃의 전화를 받고 집에 돌아온 닉은 어질러진 거실을 보게 될 것이다. 남편은 나를 찾지 못해 경찰에 신고할 것이고 검찰은 실종 사건을 수사할 것이다. 검찰은 내가 닉에게 남겨준 결혼기념일 수수께끼 편지를 찾을 것이다. 매년 결혼기념일에 우리는 기념일 선물에 관한 수수께끼 편지를 힌트로 집안에 숨기곤 했다. 힌트에 따라 검찰은 닉의 사무실도 수사할 것이다. 그곳에서 닉의 외도 증거를 발견할 것이고 닉은 변명하지 못할 것이다. 검찰은 집에서 많은 양의 핏자국과 닦은 흔적을 발견할 것이다. 수익자가 닉으로 되어 있는 나의 생명보험료가 많이 인상된 것이 밝혀지면 그는 용의자 선상에 오를 것이다. 검찰은 계속 수사를 진행할 것이고 더 많은 증거를 찾을 것이다. 닉이 외부에 대량의 채무가 있고 내가 임신한 것조차 모르고 있다는 것이 밝혀질 것이다. 여러 가지 증거 앞에 닉은 서서히 나를 살해한 살인범으로 의심받게 되고 사면초가에 빠질 것이다. 남편은 꿈에서도 이런 상황에 처할 것이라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검찰은 집에서 반쯤 타담한 일기장을 발견할 것이고 닉은 사치품 창고를 발견할 것이다. 일기장에는 나와 닉이 처음 만난 날부터 실종되기 전 서로 사랑하다가 닉이 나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내가 두려움에 떠는 내용이 적혀 있을 것이다. 남편은 일기장을 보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설계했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사실 결혼기념일에 종일 게임만 하고 진취심이 없는 데다가 바람까지 피우는 닉을 보면서 나는 복수하기로 결심했다. 나는 실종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고 닉이 나를 죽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위 사람들에게 암시했다. 나는 몰래 닉의 카드로 대량의 고가 엔터테인먼트 상품을 대출로 구매해 닉의 채무를 만들었다. 그리고 닉이 방심하는 틈을 타 수익자가 닉인 나의 생명보험금 인상문서에 사인을 하게 했다. 나는 스스로 흉기에 피를 묻히고 흉기를 숨긴 후 살인 현장을 위조했다. 위조된 일기장에는 남편이 나를 상습폭행한 내용이 적혀있다. 모든 것을 준비하고 나는 멀리 떠난다.
레지던스에서 머리를 염색하고 낸시라는 이름으로 위장하고 숨었다. 레지던스에서 나는 그레타를 만나 친구가 되었다. 나는 그에게 진취심이 없고 바람을 피운 남편에 대한 불만을 얘기했다. 완벽한 나의 계획과 작전에 바보 같은 닉은 대응하기 어려울 것이다. 언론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 지속적으로 보도를 할 것이고 증거 앞에서 닉은 전 국민이 규탄하는 살인범이 될 것이다. 이 상황에 닉은 능력 있는 변호사를 찾겠지. 아마 변호사는 닉에게 내 과거를 조사하라고 조언할 것이다. 닉은 대학 시절 전 남친 톰을 찾아갈 거고 생각해보니 톰도 나를 강간하여 고소한 적이 있다. 처음엔 나는 자살로 실종극을 마무리할 생각이었다. 하지만 티비를 보다가 자살하면 남편만 좋겠다라는 생각에 나는 마음을 바꾸고 익명으로 경찰에 제보 전화를 했다. 추가적인 증거는 닉을 점점 궁지로 몰아넣을 것이다. 그런데 예상 밖으로 나의 돈뭉치를 본 그레타는 남친과 함께 나의 모든 현금을 강탈해갔다. 모든 돈을 빼앗기고 거지가 된 나는 전에 나를 스토킹했던 부자 대지를 찾아갔다. 대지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었고 나는 대지에게 가정폭력을 당했다 말했고 그는 나를 그의 은밀한 저택으로 데려갔다. 대지는 소란이 가라앉은 후 나와 함께 그리스로 떠날 생각을 하고 있었다. 며칠 후 방송에서 닉은 전 국민을 상대로 불륜을 인정하고 잘못을 뉘우쳤다. 나는 이쯤 하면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대로 돌아가면 의심받을 것이 뻔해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대지가 외출할 때 나는 고의적으로 머리를 헝클어뜨리고 옷매무시를 풀어헤쳤다. 커피를 옷에 묻혀 핏자국처럼 보이게 하고 씨씨티비에 고통스러운 모습이 찍히게 연기했다. 그리고 대지를 유혹해 침실에서 관계를 갖다가 커터칼로 그의 목을 베었다. 실종된 지 이십구 일째 나는 대지의 차를 몰고 집에 왔다. 피투성이가 된 나는 의아해하는 닉의 품에 안겨 쓰러진 척했다. 사람들은 결혼기념일에 나에게 집착하던 대지가 나를 자신이 저택에 납치했다고 생각했다. 나는 대지에게 강간을 당했고 아이를 유산했으며 극적으로 대지를 죽이고 저택에서 탈출해 닉을 다시 찾아왔다고 했다. 여검은 나를 의심하고 추궁했지만 나는 동석한 에프비아이 수사관의 연민을 느끼게 사건을 종결지었다. 언론에서도 나를 용감하게 악마를 죽이고 남편의 누명까지 벗겨준 아내로 보도가 되었다. 나의 인지도 상승에 내가 쓴 책의 판매량은 대폭 늘어났다. 하지만 진실을 알고 있는 닉은 나에게 공포를 느꼈고 이혼 요구를 했지만 나는 거절했다.
그리고 산부인과의 냉동한 닉의 정자로 시술을 받아 다시 임신을 했다. 닉은 아이를 포기할 수도 없는 데다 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도 없는 입장이 돼버려 나와 함께 완벽한 커플인 양 행복한 척 연기를 하며 살아야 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사랑했던 남편, 불륜을 저지른 남편에게 복수한 나를 찾아줘라는 이야기다. 스낵무비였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